음, 또 있어, 질문이?
음, 그러면 이, 이 일을 하시면서 어, 기쁘셨던 일이 있으셨어요?
어, 음.
이걸 하면서 행복했던 일?
음, 제일 처음이 이렇게 지금 질문하니까 기억이 나는데 이모가 어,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집에서 시작을 했거든.
보람찼던 일? 음,
이렇게 집에서 시작을 이렇게 했는데 아무것도 그때는 뭐 매출이나 이런 게 많지 않을 때지. 근데 어, 그 이모가 파는 사이트 옥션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엄청 큰 기업인 거지. 대기업 비슷하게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큰 기업인데 거기다가 어, 메일을 썼던 것 같아. 이렇게 우리 이러이런 그 상품을 갖고 있으니 행사를 좀 해주세요. 이렇게 메일을 이렇게 썼는데 그게 어, 그분은 온라인 쇼핑몰이다 보니 이모가 집에서 하는 뭐 이렇게 작은지 어떤지 그거는 볼 수, 볼 수가 없고 그냥 어, 제품을 잘 소개를 해서 행사를 잡아달라고 이렇게 보냈는데 그때 행사를 해줘서 이렇게 사이트 메인에 뜨다 보니 엄청나게 나가는 거야. 그래서 하루 종일 택배를 싸고 그때 할머니랑 와서 이렇게 우리 애들 봐주면서 도와주셨는데 어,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가 전국의 샴푸를 네가 다 파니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는데 너무 신나고 너무 좋았는데 얘기하고자 이렇게 그게 가장 이렇게 기뻤던 거, 기뻤던 일은 많지만 제일 처음이라 인상이 이렇게 깊게 남았는데 어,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것은 어, 똑같이 사업하는 사람이 많고 이렇게 해도 그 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
음.
예를 들어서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내가 이제 온라인 쇼핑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집에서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대기업에서 과연 내 제품을 받아줄까 이래서 아예 생각조차 안, 안 한다는 거지. 근데 이모는 약간 그런 겁은 없었던 것 같아. 지금도 어 약간 어 무식할 정도로 과감하고 대담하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어, 엊그제 연탄봉사를 하는데 그 옆에 음, 청장님이 계셨어. 그래서 청장님이 이렇게 계셨는데 아 그때는 생각을 못 했는데 딱 이렇게 혼자 집에 이렇게 차 타고 오는데 아 이렇게 생각이 뭔가 떠올랐어. 이모가 요즘 하고 싶은 이 사업 중에 하나가 이분의 도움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바로 전화번호 이래 이래서 통해서 알아서 그냥 이렇게 이 카톡을 그냥 보낸 거야. 답은 없지만 이모는 그냥 내가 그 행동을 했다는 자체에 대해서 그냥 아 나는 해봤어. 이걸로 어 그러면 시도는 한다는 거지. 시도를 하는데 그분이 받아주고 안 받아주고는 그런 또 그분의 문제인 거고. 그래서 아마 처음에 이모가 대기업에서 옥션이 대기업이에요? 중견기업. <laughs> 어, 예.
지금은 대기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 어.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그 기업도 겁내지 않고 나랑 이렇게 차이는 많이 있을 수 있지만 겁내지 않고 원하는 거를 그냥 문을 두드려서 이런 어, 좋은 기쁜 일을 어, 좀 기쁜 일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모는 성년이 성문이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아주 가까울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 문을 두드리는 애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 그래서 너희들은 특별한 애. 특별한 애서, 애라서 꼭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꼭 사업을 해야 사업에 도움이 되고 남한테 도움이 되고 남한테 도움이 되다면 내가 이렇게 뿌듯해지는 거지. 그래서 꼭 그거는 아니어도 이모는 어, 이 문을 두드린 자체가 너희한테 되게 큰 자신감이 생길 수 있고, 아, 이런 업체 사장님도 만날 수 있고, 나는 더 큰 대기업 사장님도 그냥 당당하게 만날 수 있다는 그런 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대단해.
봐봐.
응?
나?
음, 음, 그러면 되게 힘드셨던 일은 뭐 일을
난 두 개밖에 준비를 안 했어.
음, 가장 힘들었었던 거는 지금이야.
하면서
예를 들어, 사람이 일한 만큼 돈이 주어지면은 상관이 없어. 그런데 너희가 하루 종일 뼈 빠지게 일을 했어. 근데 돈을 안 줘. 어떻게 할 것 같아? 근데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막 몇 년씩 돼. 그러면 어떨, 어떻게 할 것 같아?
그만두기.
어, 그렇겠지. 그러니까 이모가 그 과정을 겪고 있는 거야. 이게, 음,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이게 계속 이렇게 어, 돈을 못 받는 것뿐이 뿐이 아니라 어, 이렇게 적자라는 말을 들어봤어? 어.